시작해 보겠습니다. 전면부를 한번 보시죠. 확실히 기존의 기아 패밀리룩에서 조금은 벗어난 느낌의 그릴을 시작으로 전체적으로 세련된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호랑이 얼굴, 타이거 페이스라고 해서 헤드램프와 그릴을 연결한 점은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지죠. 헤드램프를 좀 자세히 보면 엘이디가 네 개나 들어가 있고 이걸 이제 cubicle 엘이디 헤드램프라고도 하는데요. 자세히 보면 이게 시트로엥 디에스 세븐의 라이트가 연상될 정도로 굉장히 고급스러운 모습으로 장착이 되었습니다. 어, 그릴을 보시면 수평으로 뻗어서 헤드램프를 이어주는 느낌을 주고 있다고 했는데요. 이걸 천천히 표면 쪽을 보면 다이아몬드 패턴이 들어가 있습니다. 고급스럽죠. 그리고 안개등 라인을 보시는데 세로형 버티컬 타입으로 조금 고급스럽게 위치했죠. 어, 등화되는 영상도 한번 보실게요. 전체적으로 보시면 확실히 등화되었을 때 셀토스의 디자인 조화가 완성되는 듯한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 그리고 주간주행 등의 상단부가 그릴 상단까지 이어지게 한 것도 어떻게 보면 기아자동차의 라이팅 기술이나 도전적인 측면을 좀 이해하게 되는 것 같죠. 엘이디 타입의 헤드램프 디자인과 옵션은 정말 괜찮다고 느껴지고요. 사이드 쪽에서도 등화된 영상을 보면 확실히 하이테크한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주간주행등이 상단과 하단으로 나누어져 있고요. 고급스럽게 구성되어 있고 어, 헤드램프 밑쪽으로는 방향지시등이 위치하고 있죠. 엘이디 조명 라인을 조금 깊게 표현해서 그런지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코란도와 일정 비슷하게 보이죠. 하단 안개등도 엘이디 타입으로 되어 있고 통상 가로 형태가 많은데 세로형으로 제작되어 있어서 그런지 조금은 새로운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후면부를 한번 보시죠. 후면부는 소형 에스유브이 치곤 확실히 넓다라는 기분을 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게 좀 심플하면서도 에스유브이의 강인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서 마음에 드는 부분이죠. 테일 램프 내부에 주간주행등 그래픽이 입체적으로 느껴지기도 하고 앞에서도 말씀드렸듯 코란도의 라이팅 기술과 조금 비슷하게 느껴지기도 하죠. 기아에서는 이것을 heartbeat 그래픽이라고도 하고 있고 테일 램프는 엘이디로 예쁘게 잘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테일 램프를 두 개를 연결하는 크롬 가니쉬가 확실히 셀토스의 후면부 디자인을 잘 받쳐주고 있죠. 하단부로 좀 내려보면 그 듀얼 머플러 팁 역시 케이 세븐과 동일하게 익스테리어용으로 제작되어 있고 실제 배기는 차체 하단에서 이루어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단 센터 쪽을 보시면 이게 skid plate가 있어서 확실히 에스유브이라는 생각을 한 번 더 하게 하죠. 후면부 등화 영상을 보실 텐데요. 입체적인 느낌을 주는 것도 좋고 확실히 기아 차량의 라이팅 기술이 많이 성장하였다라는 것을 영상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조금 아쉬웠던 게 풀옵션 타입의 경우에 방향지시등이 벌브가 아닌 엘이디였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